선수 입장. 이제 바다에서 마지막으로 보드를 타는 씬이고요. 홍렬 씨와 함께 보드를 탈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파도가 좀 있어서 매우 재밌을 것 같아요. 데니의 서핑 교실 가격은 어딨지? 가격 8만원입니다. 싸게 지금 할인하고 있어요. 장사가 좀 안 돼가지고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계좌가 없네요. 현금인가 봐요, 무조건. 안녕하세요. 보드 타는 씬을 찍었고요. 내일 막신 하나가 남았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약간 저희끼리 6개월간의 뒤풀이의 느낌으로 고기를 먹으러 갑니다. 네, 제죽돼지? 제죽돼지. 예. 시원섭섭하네요. 시원섭섭하고, 예, 뭐 내일이 돼봐야 알겠지만 현재까지는 조금 시원섭섭합니다. 그리고 아까 보드를 좀만 더 탔으면 싶었는데 예, 파도가 워낙 세가지고 보드에다 캠을 설치했는데 그게 이제 눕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 때문에 좀 더 탈 수 있었는데 덜 탄 게 아쉽네요. 예. 그래도 보드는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촬영 날입니다. 눈을 못 뜨겠네요.
이 긴 짝사랑을 준비할게.
나 눈을 못 떠 근데. 막날인데 소감이 어떠세요?
모르겠어요. <laughs> 내가 물어볼게. 막차리신데 소감이 어떠세요?
모르겠어요.
나의 아줌마를 떠나보낸 느낌이 어떠신가요? 나의 아줌마 송여울을 떠나보내는 어떠신가요?
나의 아줌마 떠나보낸 굉장히 섭섭하고 아쉽고요. 또 언젠가 볼 날이 있겠죠?
고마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저도 감사했습니다.
그냥 준비면 알려줘.
나의 기다림.
근데 맨입으로 고맙다고 말만 하면
네, 지금 앵글 바꾸고 있어요.
밥이라도.
서울 가서.
그냥 애기들도 좀 있으면 놀아 많이 해주라.
아직은 실감이 잘 안 나고요. 그 제작부에서 너무 감사하게 그 저희 촬영했던 스틸컷으로 액자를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그 집에 가서 또 그 소중한 액자를 벽에 거는 순간 좀 확 밀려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아직은 실감이 안 나요. 몇 개가 있긴 한데 기억에 남는 장면이라기보단 제가 좋아하는 장면 중 하나인데 그 8부에 그 송여울 씨한테 이제 잘 있으라고 하고 약간 저의 속마음을 좀 얘기하고 멋있게 떠나려고 했는데 그 오토바이 시동이 꺼지는 장면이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장면입니다. 그 순상이가 겉으로는 되게 밝은 척 하는데 사실 되게 외로운 친구거든요. 그게 참 저랑 많이 닮았어요. 그래서 너 참 고생했다. 와줘서 고맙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항상 관심 가져주실 때마다 이렇게 보잘것없는 내가 이런 사랑을 받아도 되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항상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여러분 다 감사드립니다. 한사 배우가 카메라 앞에서 그런 빛을 받기까지의 정말 많은 과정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 모두 준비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작품도 더 겸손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건 정말 어려운 질문이군요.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라는 질문이랄까? 뭐가 더 좋냐고요? 막 이래. 그거는 다시 한번 하고 올게.
영훈아, 그거 그냥 거기 놔두고 롤 카드만 줘.
하큐.
롤 케이스만 줘. 그거 거기 놔.